초등학생들에게 사랑을 했다 외치게 한 아이콘이 있다면 저는 실제로 칠 위에 오른 이분들을 사랑했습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했던가요? 두 가지 선택 앞에서 우리는 한없이 약해지게 마련입니다. 세기말에도 가요계를 이 등분한 양대 산맥이 등장합니다. 바로 일 세대 걸그룹 에스이에스와 핑클입니다.
아유.
천구백구십칠 년 데뷔한 원조 요정님들이죠. 유진이가 바다에 빠져슈! S E S.
음.
다른 세계에 온 듯한 신비로운 컨셉의 걸그룹, 가창력은 덤입니다. 요정님들 날 가져요. 미모야 말해 뭐합니까? 남녀노소 불문하고 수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았던 S E S. 아직도 걸그룹계의 교과서로 남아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앨범 판매량 때문인데요.
어.
압도적입니다. 이십 년간 깨지지 않았던 걸그룹 앨범 판매 기록.
야, 어떻게 저렇게 주르륵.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았던 S E S, 그녀들을 이슬만 먹을 것 같은 이미지로 만들어준 최고의 띵곡은 과연 무엇일까요?
전 무조건 데뷔곡 I'm Your Girl. 왜 내게 말을 못해.
어, 또 바다인 줄 알았어요.
회로 해야 돼. 회. 왜 내게 말을 하면 안 돼.
시작.
왜 내게 말을 못해.
아, 회.
아무래도 너를 사랑해가 아닐까요?
너를 사랑해.
그것도 명곡 사랑해.
아,
Dreams come true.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나를 지켜줄 거야.
틈이 하나.
예. 영어가 많네.
가사를 가사를
영어가 많아.
네, 어,
영어가 많아.
모르네.
영어 굉장히 많아요.
영어가 많네.
네, 아는 팀이네요.
우리들 얘기하는 것 중에 있죠?
있을 것 같은데.
우, 나의 마음이 워, 너를 생각할수록. 응답하라 탑골 띵곡 칠 위는 에스이에스의 너를 사랑해입니다. 에스이에스가 가요계 요정으로 각인된 이유, 바로 너를 사랑해 때문인 것 같습니다.
어우, 예뻐.
올리비아 핫세라고 그랬죠?
어.
네.
조빈 씨 보고. 사랑스러운 고백송, 다시 들어도 설레죠?
We are K-pop, Mnet.